뭐 하십니까? 이바람 씨, 이불을 다 뜯어먹고 계시구나. 맛있다. 오늘 회식 아닌 회식 자리에서 이제 술을 한잔하고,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칠 분. 또 내일이면 또 Friday night 아니겠습니까? Friday. 네, 프라이 해 먹어야죠. 아침에 또 누룽지하고 또 프라이 해가지고 아침을 먹어야 됩니다. 네. 아침밥을 먹고 출근하고 또 와이프가 출근하고 또 마미와 함께 산책하고, 그리고 집안의 어떤 살림을 돌보는 게 요즘에 조금 뭐 무료한 삶의 유일한 낙이어서, 다람쥐 쳇바퀴 도는 소모적이고 좀 월급쟁이의 삶이 또 다 똑같을 거라고 저도 생각해요. 예. 이렇게 졸라 이렇게 이렇게 빵꾸 납니다. 대가리에 빵꾸 나, 빵꾸가 나는데, 그렇지만 총 맞은 것처럼 기분이 들어도 어떻게 빨 땐 빨고 살아야죠. 뭐 윗대가리 빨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알면서도 그러는 거고 모르면서도 그러는 거고, 삶이라는 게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아이들도 똑같습니다. 이게 너무 좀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라 아이들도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따르기 마련이고, 진심이든 아니든 일단 보기 좋고 좋아 보이는 것들에 끌리기 마련인 거고, 그런 어떤 심리가 성인하고도 똑같아요. 무의식 중에 우리가 자아 속에 아이들의 자아가 있지 않겠습니까?
좋아 보이고 좋다고 느끼는 것들, 그런 것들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혹하는 어떤 것들을 조그만 한 틀만 벗겨놓고 보면 정작 중요한 걸 너무 많이 놓치고 있거든요, 저희가. 그냥 가십거리, 보여지는 것들에 너무 휘둘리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좀 이야기의 파이가 커지는데, 자우간 정리를 하자면, 음, 그냥 너무 단순하게도 일상 소소한 자신의 건강, 그리고 당연한 권리들, 음, 또 이렇게 얘기가 되면 또, 음, 노사 간의 어떤 합의점이 있어야겠죠. 적정한 합의점이 있어야 되고, 보다 투명하고, 보다 합리적이고, 보다, 어, 서로를 헤아릴 수 있는 어떤 통찰이, 통찰 가운데 보다 뭐, 명확하게 논리적으로 명문화되고 명시화된 어떤 틀이 있어야겠죠. 음. 근데 교묘하게 이, 뭐 노동법 테두리에서 교묘하게 대가리는 그 밑을 파먹습니다. 예, 젖 같아요. 대한민국 법이 뭐 그런 어떤 진부한 얘기를 떠나서 뭐 씨발 내가 딴 나라에서 살아보진 않았으니까 모르지만 뭐 비교를 떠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씨발 좀 여유 있게, 그죠? 일할 땐 일하고 쉴 땐 쉬고, 이게 좀 해외의 어떤 나라들은 되게 자유로워 보이는데 즐거워 보이고 알바를 해도 음, 기본적인 어떤 생활이 되고 하고 싶으면 씨발 안 해도 되고. 근데 어느 순간 우리나라에서 노동은 존나 기계 같아요. 예. 이게 씨발 알바인지 정규직인지 비정규직인지를 떠나서 족같습니다. 예. 뭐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럼 씨발 네가 사업해라. 그럼 그런 회사를 해라. 그럼 돈 좀 빌려주세요. 그럼 하게. 그렇습니다. 그런 밤이네요. 예. 와이프님이 제가 오늘 회식한다고 미리 말씀을 드려서 오늘 또 약속을 또 음, 기가 막히게 그냥 저 뭐 빈틈을 뭐 놓치지 않아요. 예. 기가 막히게 약속을 잡고 외식을 친구랑 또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하고 지금 열두 시가 가까운 시각인데 마눌님이 돌아오 예. 음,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또 주저리 주저리 또 떠들어 보네요. 언젠가 뭐 저도 사업을 하게 된다면 음, 이런 넋두리들이 또 자양분이 돼서 저에게 또 일침이 돼서 어, 더 좋은 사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음, 많은 것들을 음, 느끼고 깨닫게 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보지 않는 것들, 피부에 와닿지 않는 어떤 경영에 대한 실제 지출과 세금 관련 법적인 부분들을 제가 아직 몰라서 뭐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제 입장, 노동자의 입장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글쎄요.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하고 헤아릴 줄 알아야 그게 대표 아닙니까? 어, 사업을 하지 말아야죠. 어. 씨발, 있다 그래. 여리 갔다 저리 갔다 막, 어. 맞다리 갔다 할 거면은 애시당초 뭐, 뭐 약 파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죠? 음, 그렇게 어줍잖게 포지션 잡다가는 그 업주 대표를 믿고 그 사업을 믿고 업장을 믿고 단순히 어떤 포, 포텐이 터졌다고 해서 거기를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식솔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한 방에 다 좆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성아, 십 년 후 혹은 뭐 나는 자연인이다 해가지고 또 씨발 산 밑으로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산 밑에 들어가서도 어, 음, 그렇습니다. 정신 잘 챙기고 살고 우성아, 돈 보고 가지 마라. 사람의 마음은 돈으로 살 수 없다. 음, 그리고 내 마음이 돈으로 휘둘리지 말아라. 정말 정말 진심으로 다해서 너에게 보낸다. 족밥이 되지 않길 바랄게.